네더는 원래도 위험한 곳이지만 Alex's Mobs 모드에서는 더 위험합니다. 짜증나는 모기에 쓰레기 불법투척, 시도 때도 없이 달려드는 닌자까지. 네더에서 유일하게 귀엽고 듬직한 친구가 이 뒤틀린 두꺼비밖에 없어요. 지난 편에서 뒤틀린 두꺼비, 스트래들러, 해골뱀을 입주시켰죠. 아니면 감금시켰다는 표현이 맞아요. 이번 편에서는 Alex's Mobs 모드의 네더와 관련된 애들은 최대한 다 데려와 보려고 합니다. 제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댓글로 알려주시면 보여드릴게요.
Um,
그러면 기말 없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um,
자, 돌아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 맞다, shader. 전에 게시물로 shader를 낄까요 말까요를 여쭤봤는데 어, 꼈으면 하시는 분들이 과반수를 찍었어요. 일단 하기 전에 테스트 좀 할게요. 뭐 미리 하긴 했어요. 근데 하긴 했지만 한번 더 할게요. 오케이. 프레임 잘 나오네요. 여기도 오케이, 여기도 괜찮고, 웬만하면 프레임이 육십 아래로는 안 내려가니까 그냥 이대로 진행해도 될 것 같네요. 와우, 요 shader를 끼니까 제 world가 좀 달라 보이네요.
uh,
사실 이 world에서 shader를 끼는 거는 지난 영 편 프롤로그 이후로는 처음이에요. 어, 제 생각엔 그래서 아마 별 이상, 어, 와우, 이건 예상 못했는데 삼십 이하는 선을 엄청 넘었네요. 제 생각엔 집에 entity가 하도 많아서 이러는 것 같습니다만 어떡하지요? 그래서 육십 프레임 영상에 갑자기 이십팔 프레임을 찍어버리면 어, 저나 여러분이나 고통받을 게 뻔해요. 여러분들도 이십팔 프레임으로 영상 보고 싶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shader를 끄겠습니다.
um.
Oh my god, bro. Oh, hell no.
아니 대체 왜 테스트를 미리 안 해본 거야? 나연아 정신 차려, 왜 이러는 거야? 그래서 shader는 못 끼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작은 사과는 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사과의 의미로 저를 쏙 빼닮은 불사의 토템을 준비해왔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뭘 낄 때마다 테스트하는 거 절대 안 잊어먹을게요. 왜 빼먹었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난번에 해골뱀을 가두면서 어, 설계 예상보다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버렸죠. 그래서 여기다 뭐 넣지 하다가 그냥 라비아탄 넣어줄게요. 지난편에 나왔던 뭔가 약간 하자 있는 네더 소나타 그겁니다. 집에 라비아탄이 많긴 한데 전부 다 물에 들어가면서 흑요석 라비아탄으로 변했으니까 일반형 라비아탄이 없네요. 걔를 구해보겠습니다. 라비아탄이야 뭐 복사 버그에 뭐 가만히 있는 애라서 데려오기는 무진장 쉬웠습니다. 가운데 벽을 치고 두 가지 variation 모두 만들어줄게요. 좋아요, 만들기 무진장 쉬웠네요. 창문은 그냥 뚫어놨어요. 어차피 얘네 공격도 안 하는 데다가 고기를 자꾸 내밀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요. 천장 만들면서 위층 공간을 하나 덮어줬어요. 여기다가 뭘 넣을지 모르겠네요. 모기를 넣을까? 자, 공간은 대충 나눴고 한쪽은 모스코고 한쪽은 모기를 넣을 거예요. 모기만 데려오면 되는데 네더에 지은 베이스 좀 넓힐게요. 그래야 모기 데려오기 좀 더 쉬울 것 같으니까요.
오케이. 일반 모기부터 데려올게요. 바로 옆에 진홍빛 숲이라서 모기가 장난 아니게 많거든요.
오씨.
자, 하나는 됐고, 그리고 파리 모기도 만들어줍시다.
들어가. 들어가. 님.
어? 야! 나 가두려면 내가 저를 쫓아와야 되는데, 어... 자, 계획 변경입니다. 그냥 파리 모기는 여기 있는 대로 그냥 가둘게요. 이 친구도 그냥 똑같이 가두겠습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얘도 고장났어요. 다 가뒀으니까 네, 모기가 진화한 뒤틀린 모스크까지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파란 메쉬분 그거죠. 얘 만들려면은 멍구스가 필요한데 뭐 멍구스야 빼우면 되고요. 모기를 하나 더 데려와서 자, 이제 모기가 멍구스를 물기만 하면 모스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니 뭐 왜 여기만 오면 모기가 다 고장나냐? 아, 됐다. 에헤이, 이지. 아 참, 얘 피통을 비워주고 싶긴 한데요. 창문을 뚫어놔도 얘가 저 공격 자체를 안 하더라고요. 진짜 고장났나봐요 얘는. 네더는 이게 끝이 아니고 아직 볼 게 남았습니다. 네더에서 나오는 녀석은 아니지만 네더에서 키워야 하는 녀석이 하나 있어요. 네더 타란벌입니다. 타란벌은 원래 파랗죠. 네더에서 태어난 파란벌은 이렇게 색이 노랗고 화염저항이 기본 능력입니다. 개쩔죠? 타란벌을 교배시키려면 준비가 좀 까다롭습니다.
자.
얘 교배시키려면은 발효된 거미눈이랑 거미가 필요해요. 발효된 거미눈을 먹인 타란벌 두 마리가 거미에게 마취 효과를 걸어야 됩니다.
오케이.
두 마리 모두 다 걸어야 돼요. 이 효과가 끝나면은 타란벌 유충이 나오고 이 상태에서 기를 수 있어요.
거의 다 말도 아니야. 오! 됐다. 이, 일. 오!
자, 그리고 성공적으로 네더 타란벌을 만들었습니다. 우와. 자, 집으로 데려갈게요.
들어가자.
자, 네더 타란벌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제 진짜 타란벌 겉날개를 만들어 갑시다. 타란벌이 죄다 멸종했으니까 아주 기나긴 여정을 떠나야 될 것 같네요. 와, 그죠? 어, 쉣, 오, 쉣. 자, 여기에 스크리처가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자, 날개 조각을 다 모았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기 전에 근처에 맹그로브 숲지를 왔거든요. 아마 여기에 카이만이라고 뭐 악어 비스무리한 게 나올 겁니다. 안녕. 얘는 악어랑 비슷한데 착한 놈입니다. 먼저 시비 털려는 악어랑 다르게 어, 시비는 안 털어요. 얘네는 악어랑 똑같이 알에서 갓 태어난 애만 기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집으로 데려오고요. 바로 메기 고기로 교배해버립시다. 교배시키면 애들이 알을 낳아요. 오! 오! 왜 이래? 알겠다고 바로 죽여버리는 건 좀 무섭네요. 아무튼 뭐 섬세한 손길 곡괭이로 알을 캐 다시 칠천 블럭 이동해서 맹그로브 가기 전에 타란벌 겉날개를 만듭시다. 뿅. 이쁘죠? 디자인도 좀 이쁘고 보호 게이지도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째 일반 겉날개보다 내구도가 좀 빨리 닿는 기분이에요.
내구도가 근데 좀 뭔 빨리 다는 것 같다 아닌가?
어, 아님 말고요. 맹그로브로 다시 왔습니다. 여긴 아까 그 두 마리가 전부였나 보네요. 하긴 맹그로브가 또 좀 작아서 그런가 보다. 다른 맹그로브를 찾았습니다.
야, 넓네 심지어. 좋다 좋다. 야, <laughs> 야 이건 안 나오면 어까지.
자, 그리고 카이만을 찾았습니다. 다시 집으로 보내고 이번엔 부부싸움 안 나고 조용히 알 나왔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번에도 부화할 때까지 잠수를.
Twenty minutes later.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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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생각보다 빨리 자랐는데? 악어랑 마찬가지로 가까이 있는 entity를 주인으로 인식한답니다. 그러니까 언제 부화할지도 모르니까 일단 가까이 두고 잠수 타는 게 더 나아요.
와,
얘들 다 자랄 때까지 공사 좀 할게요. 카이만도 다 자랐습니다.
시켜주는 거죠. 악어보다 착한 녀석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건
그리고 여기 라쿤들 안으로 옮겨줄게요. 주인이 저니까 뭐 별짓 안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가운데 길을 좀 뚫어줄 거예요. 길을 뚫으려면 주민들 집을 없애버려야 하는데 주민들을 다 죽일 순 없으니까.
어?
성공적으로 공사 끝났습니다. 여기 있던 거대한 구조물이 좀 없어지니까 확실히 뭔가 좀 조용하네요. 잠깐만, 여기 있던 카이만 어디 갔어? 뭐지? 어디 갔지? 카이만에게 약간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대기 중으로 해놔도 나중 보면 애가 어딘가로 이동했어요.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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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니 찾았는데 왜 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나 준 적이 없는데? 야, 그리고 두 마리는 내 건데 한 마리는 야생인데? <laughs> 남은 두 마리 어디 갔음?
대체 뭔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얘네도 집을 좀 만들어줘야 할 것 같네요. 자, 이제 오리너구리를 찾으러 갑시다. 강에서 드물게 나온답니다. 드물게요. 얼마나 드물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어째 오리너구리는 안 보이고 늑거북만 놀리고 놀렸네요. 이건 뭐냐? 자, 주머니 곰입니다. 기를 순 없는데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썩은 고기를 먹이면 괴상한 소리를 내는데 주변 몬스터들을 멀리 밀어내는 소리입니다.
오, 뒤로 가는데? 오, 뒤로 간다. 진짜 뒤로 가네? 어째 뒤로 가네 진짜로. 우와.
개쩔죠? 바로 데려옵시다. 아까 늑거북도 봤었죠? 늑거북은 강에서 아주 흔하게 보입니다. 얘가 오징어보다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올라서서 웅크리고 점프하면 오! 아픈진 잘 모르겠네요. 오, 아프네? 이번엔 주름상어를 알아봅시다. 전에 creeper farm 짓다가 주름상어 한 마리를 주웠는데 이번엔 드디어 쓰네요. 주름상어는 오징어 사냥꾼인데 얘는 오징어를 유인까지 하는 독특한 녀석입니다. 얘 이빨 빛나는 거 보이시죠?
그런다고 합니다.
오징어가 이리로 이끌러 오면 주름상어가 냠냠 해버립니다. 가끔 이러다가 얘 이빨이 빠질 때도 있어요.
오, 나왔다. 오, 주름상어의 톱니 이빨이 나왔어.
이 이빨이랑 상어 이빨하고 바다의 심장에 프리즈머린 벽돌까지 합쳐주면 심연의 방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어, 방패를 쓰면 상대가 출혈 이 효과가 걸리네요. 야, 근데 왜 이러고 있었더라? 아, 맞다, 오리너구리. 뭐야, 태양조네? 이번엔 너를 데리고 가겠다.
오, 오, 야, 오, 오, 오,
오, 갔다. 아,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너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니냐? 어, 너, 야, 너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되지, 이거. 야! 아, 근데 오리너구리 하나 찾겠다는데 뭐 이래 다른 몹들을 많이 만나는 거야? 아무튼 이제 진짜 오리너구리 찾으러 갈 겁니다.
Two blocks later. One thousand blocks later. Four thousand blocks later. Eight thousand blocks later.
어우씨, 진짜 몰랐구나. 아, 진짜. 야, 저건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 저 나 공격할 텐데 열심히. 어떡하지 저거? 나, 나 본 거야? 나 봤네. 얘한테 걸리면 많이 아파요.
구해오고 싶긴 한데 지금 얘를 데려간다고 해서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름표도 없는 데다가 뭐 어떻게 데려간다고 쳐도 아나콘다가 저를 한번 공격하는 순간 주변 두꺼비며 악어며 카이만이며 다 아나콘다를 없애버리려고 하거든요. 어, 일단 데려가봐야 백해 무익이니까 그냥 냅두겠습니다. 대신 망두고를 찾았습니다. 어? 망둥어다. 드디어 집에 있던 망두가 솔로 탈출이야. 그리고 다시
Twenty thousand blocks later.
이 여정을 떠난 지 얼마나 된지 모르겠네요. 좌표를 보니까 한 이만 블럭 넘게 왔나 보네요. 건널길엔 다 해져버렸습니다. 이만 블럭 정도 여행했으면 오리너구리 한 마리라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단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강이 보이는 족족 순간마다 hitbox 켜놓고 강 따라 돌아다녔는데 뭐 오리너구리는 무슨 뭐 맥이랑 늑구풍만 더럽게 많더라고요. 이래 보니까 사실 상상의 동물이었나 하는 의구심마저 들더라고요. 그냥 갔다 와서 얻은 게 지금 망두가 한 마리밖에 없어요. 망두가 한 마리 없다고 지금 이만 블럭 날아다닌 건 안 찾아! 안 찾을 거야. 그냥 집 가서 잘 거야. 얘 하나 찾겠다고 촬영 분량 늘리는 건 미친 것 같아서요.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나중에 찾을게요. 사슴을 찾겠습니다. 말코 손가락 사슴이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눈 덮인 평양에서 나올 텐데 제가 예전에 빛해파리 잡았던 곳 근처니까 찾는 거는 그렇게 안 어렵어요. 일단 여기 온 김에 빛해파리 잡고 범고래도 집으로 데려올 건데 뭐 빛해파리 흔하니까 바로 잡아주고, 범고래는 냅두면 despawn돼요. 근데 지금은 이름표가 없으니까 집 가서 이름표도 가져올 김에 집이랑 이 네더 포탈을 만들어줄게요.
오. 오.
자, 집이랑 이뤘고요. 사슴 일단 보내고 범고래도 데려옵시다. 오, 이거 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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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돌아가. 어휴, 살렸네. 일단 여기 묶어둘게요. 어디다 둘지, <laughs> 어디다 둘지 전혀 모르겠어, 지금 이거. 아, 망둥어 짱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난 혼자인데? 아참, 빛 해파리 잡으면 이런 거 나와요. 이거 없애려면 스펀지가 필요한데, 어, 스펀지가 없으니까, 어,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 겁니다. 전처럼 촬영물을 늘렸다가 되게 호되게 당황하고 싶진 않아서요. 오늘은 성공적으로 네더에 있는 모든 몹들을 다 가둬... 아, 드롭베어 안 가뒀다. 어, 이제 됐습니다. 어, 이제 다 가뒀, 이제 다 됐네요. 다 가뒀네요, 이제. 사실 드롭베어 가둔 다음에도 오리너구리 찾으러 한 1시간 더 돌아다녔거든요. 땅 위에서만 나오는 것 같길래 의미 없는 간척사 간척지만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진짜 상상의 동물 아니야 이거? 아, 힘들어 씨. 재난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